샬롬! 오늘의 큐티지기 김효정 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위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사렛 사람인 요셉과 마리아는 가이사 아구스도의 영으로 호적을 등록하러 베들레헴에 갔다가 거기서 출산을 합니다. 나사렛에서 살고 있던 마리아와 요셉도 특별한 일이 없었다면 거기서 출산을 했을 것입니다. 태어난 곳에서 살다가 죽는 것이 당연했던 시대였으니까요. 그런데 아구스도 총독의 명령으로 임신한 마리아까지 강제로 베들레헴까지 가서 호적 등록을 해야 했습니다. 미가서에 나온 베들레헴에서의 메시아 탄생 예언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아구스도 총독이 이러한 명령을 내린 것은 세금을 더 잘 걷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정책을 펼친 아구스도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쁜 사람이었을 수 있으나 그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예언 성취를 위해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 도착한 베들레헴에서 지낼 여관도 구하지 못한 채 출산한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구유에 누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장면이 바뀌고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나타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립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떠나 하늘로 올라갑니다. 목자들은 뭔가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천사들의 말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에게 천사들의 이야기를 알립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놀랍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목자들의 이야기를 마음에 새깁니다. 천사들의 전한 소식이 사실임을 확인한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갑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총독인 아구스도를 통해서도 일하시고 목자들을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천사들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나지 않고 목자들에게 나타나 소식을 전한 것은 아기 예수님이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심을 목자들의 입을 통하여 증거하신 것입니다.
저에게 복음을 전해준 친구가 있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 이후에 저도 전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입생들에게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나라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기를 소망하면서 더욱 열심을 내야겠습니다. 또한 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은 나의 모든 열등감을 치유하십니다. 가난하고 배움이 짧은 부모님에게서 자란 성장 배경은 저의 자존감을 떨어뜨렸습니다. 끊임없이 나는 내 부모와는 다르다고 증명하며 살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그러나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께서 구유에서 태어나셨는데 하물며 피조물인 내가 그보다 좋은 자리에서 나고 자랐으니 억울할 것도 부끄러울 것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등감 덩어리에 죄짓는 것밖에는 할 수 없는 나를 위해 가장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 나는 더 이상 좌절하지 않습니다. 목자들이 전한 소식을 마음에 새긴 마리아와 같이 오늘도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또한 내가 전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사람들을 위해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생명의 전달자로 캠퍼스를 다니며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샬롬!